돌쇠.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 일본판 중앙일보 기사인데요. 제목은 일본 학계 시민사회에서도 램지어 교수의 위안부 왜곡을 비판입니다. 각종 세미나를 통해 일본 학계에 몸담은 학자들이 램지어 교수의 위안부 왜곡 논문을 비판할 예정이라는 내용인데요. 국제면 댓글 랭킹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이군요. 내용과 야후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일본 학계와 시민사회도 미국 하버드대 로스쿨의 마크 램지어 교수 위안부 논문의 역사 왜곡을 비판하고 나섰다. 위안부에 관한 학술 사이트를 운영하는 일본 시민단체 Fight for Justice는 일본사 연구회, 역사학연구회, 역사과학협의회 등 학술단체들과 함께 다음 달 14일 램지어 교수의 논문을 비판하는 온라인 세미나 하버드 대학 램지어 교수의 역사수정주의 비판을 개최한다고 밝혔다. 이 세미나에서는 위안부 연구의 선구자인 중앙대학의 요시미 요시아키 명예교수가 램지어 교수 논문의 문제점을 지적할 예정이다. 요시미 교수는 Fight for Justice의 공동대표를 맡고 있다. 역사학자인 싱가포르 국립대의 사야카 교수도 램지어 씨의 위안부 논문을 놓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주제로 발표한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위안부는 자발적 매춘부라는 램지어 교수의 역사 왜곡에 대한 학술적 비판을 할 예정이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또 나왔다. Fight for Justice는 일본의 학술 조직이라고 되어 있지만 조직자는 한국에서 돈을 받은 일부 일본인이 있을 뿐 대부분이 한반도 출신자로 구성된 조작 위안부를 정당화하기 위해서만 만들어진 조직이다. 요컨대 궁극적인 반일단체라는 얘기다. 이런 단체의 활동을 마치 일본의 선행처럼 보도해야 할 만큼 램지어 교수의 이론이 옳다는 얘기일 것이다. 일본은 표현의 자유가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이런 학자도 있습니다만 극히 일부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은 미국 교수님의 발언을 지지하고 있죠. 한국 매체는 이런 논조가 대부분인 것처럼 보도하는데 오보죠. 어쨌든 한일 양국 정부의 위안부 문제는 1965년 청구권 협정 및 2015년 두 정부 합의로 해결됐습니다. 지난번 대통령 회견 때도 이미 확인했죠. 비판하려면 어느 부분이 다르다는 것과 그것을 뒷받침하는 학술적 자료를 제시해야 한다. 그냥 비판하는 것이라면 이웃나라와 다를 바 없다. 문제점을 지적한다고 하는데 반증은 안 된다는 건가요? 객관적인 증거를 내놓으면 될 텐데요.
일본 학회에서의 비판은 한 명뿐, 반박하려면 그 근거를 제시해야지. 그리고 이 교수의 논문을 나라의 원수처럼 비판한다면 언론 말살이야. 용납이 안 되는 논문이라고 말하려면 역시 논문으로 반박해야지. 안 되니까 초조한 거겠지. 한국의 불편한 진실인 하버드 대학 교수의 논문의 트집을 잡기 위해서 전 세계로부터 총동원해 끌어내리려는 미디어의 모습은 야후에서 엿볼 수 있습니다. 슬슬 일본의 일반 미디어에서도 보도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특히 TV 와이드쇼 해설은 아직 안 했죠. 문제의 논문을 읽지는 않았지만 법률에 관한 논문이라 알고 있습니다. 그걸 역사의 관점에서 반론하는 것은 이상합니다. 물리학 논문에 대해 역사인식으로 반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박을 하면 근거로 삼은 자료가 거짓임을 드러냅니다. 결론에 이르는 논리의 오류 등을 지적해 주어야 합니다. 일본 학계에도 램지어 교수를 비판하는 비양심적인 세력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일 것이다. 국적은 불명하지만 한국에도 위안부 옹호파를 지지하는 교수와 반일종족주의 저자 등이 있는 것도 사실이다. 상호 비판할 자유는 있다. 그러나 결정적 차이는 램지어 교수가 사실에 입각해 검증한 논문을 발표한 반면 반대파는 교수에 대한 개인 공격으로 일관하고 있다. 왜냐하면 일본군이 위안부를 강제 연행한 증거가 없기 때문이다. 증거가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 학문적인 검증에 입각한 내용을 당장 제시해야 한다. 단 증언 내용이 오락가락하는 자칭 위안부 증언은 필요 없다. 추정으로 판단된다면 일본군이 관여하지 않은 증거는 산더미처럼 많다. 무죄 추정의 원칙을 잊지 말자. 일본은 학문과 토론의 자유를 존중한다. 주제가 무엇이든 발표를 방해하지 않는다. 감정적인 비난뿐인 한국과는 다르다는 걸 지적하지 못하는 게 딱한 일이다. 초점은 어떤 확고한 증거로 비판할 것인가일 것이다. 이 세미나의 내용이 보도됨으로써 스가 총리의 학술회의 회원 후보 임명 거부의 정당성을 증명하는 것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만. 역사 수정주의니 역사 왜곡이니 정말 이상한 딱지네요. 이과를 공부한 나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학문은 항상 수정되어야 하는 거고 수정해서는 안 된다면 학문이 아니라 종교입니다. 주위에서 램지어 교수를 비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들어본 적 없는 단체인데 웹에서 찾아보니 대표자가 안 나와서 조금 수상합니다. 논문의 비판 집회가 될 것 같습니다. 발표자는 극좌파 학자들로 전혀 일본 일반인의 감각과는 동떨어져 있습니다. 도저히 일본 학계 시민사회의 대표라고 할 수 없습니다. 누가 돈을 냈는지 모르지만 대표자가 표시되지 않은 걸 보니 한국 관련 단체일 겁니다.
웃기는 기사네요. 뭐뭐 할 예정이라는 한국의 독특한 표현법이므로 전혀 신빙성이 없습니다. 미국의 듀폰이 한국에서 반도체 재료를 제조한다는 기사가 과거에 나왔는데 똑같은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듀폰에 의뢰해 테이블에서 말만 한 것뿐인데 이런 기사로 둔갑했으니까요. 일본에서는 스가 정권이 학술회의 회원 문제로 야당이나 매스컴으로부터 학문 자유의 부정인가 라며 추궁당했으므로 이번에는 침묵하고 있을 겁니다. 이 문제에 반응한다면 학술회의 문제는 학문의 자유와는 관계가 없었다라고 말할 수 없으니까요. 확실히 이런 허위 문제를 확산시킨 원인에는 일본의 아사히 신문과 친한파 일부 시민단체, 학자의 존재가 크다. 램지어 교수 논문에 대한 명백한 학문 자유의 침해가 자행되고 있다. 이에 일본 학술회의나 언론, 입헌이나 공산 국회의원들이 침묵하고 있는 현 상황이 이상하다. 최소한 일본 내 학술회의는 램지어 교수에 대한 온갖 압력과 비판이 학문 자유를 침해한다고 성명을 내는 것이 상식적일 것이다. 결국 좌파들은 그저 편의주의만 취한다는 걸 자신들이 증명하고 있다. 일본 학술회의의 개혁이 용두사미로 접어드는 느낌이 들지만 이 조직의 근본적인 개혁은 반드시 필요할 것이다. 이 조직은 의혹이 짙다. 돌쇠 한마디. 긁어 부스럼을 만든 램지어 논문, 드디어 일본 본토에서도 난리 시작입니다. 지은 죄를 망각하고 날뛰니 된통 부메랑을 맞는 현실 씁쓸하겠죠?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